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야권 원로 정치인인 이인제 전 의원이 한동훈 제명을 반대하고 장동혁 국민의힘 지도부를 도를 넘게 공격하고 있는 한국 언론, 특히 소위 보수 언론으로 불려온 조중동 세력을 작심하고 통렬히 질타했습니다. 이인제 전 의원은 현재 조중동의 행태를 국힘을 파괴하려는 민주당보다 더 국힘의 적대감이 번득인다면서 국힘은 보수 언론의 하수인이 아니고 하수인이 되어서도 안 된다. 언론은 스스로 부끄러움을 알아야 할 것이라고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또 홍준표 전 대구시장은 최근 장동혁 디스카운트 운운하면서 주제넘게도 장동혁 대표 사퇴를 요구한 오세훈 서울시장에 대해 박근혜 탄핵 때 바른정당 만들어 폐악질 부리던 자들이 똑같은 짓을 반복하고 있다면서 명백한 범죄 행위인 여론 조작질 옹호하는 시간에 한 사람이라도 더 서울시민 만나라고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먼저 이인제 전 의원은 그림을 그리는 사람은 화가이고 그림을 비평하는 사람은 평론가다. 둘은 서로 존중해야 한다. 그런데 평론가가 화가를 지배하려고 덤비면 어떻게 될까? 자기 관점대로 그림을 그리지 않는다며 화가를 공격하면 미술계는 아수라장이 될 것이다 라면서 정치하는 정당이 있고 그 정치를 비평하는 언론이 있다. 둘도 서로 존중해야 한다. 만일 언론이 자기들 주장을 따르지 않는다는 이유로 정당을 공격하면 어떻게 될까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어서 한동훈 제명을 반대하던 언론들이 일제히 국힘 지도부를 향해 공격의 화살을 날리고 있다. 화살촉에 독을 바르고 심장을 뚫을 기세다. 국힘을 파괴하려는 민주당보다 더 적대감이 번득인다. 참 기막히고 놀라운 일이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지금 소위 조중동 세력의 도를 넘은 정치질이 눈살을 찌푸릴 정도입니다. 오늘만 해도 지금 조선일보는 외부 필진의 사설을 동원해서 지금 같은 국힘은 망해야 한다, 이렇게 사실상 고사를 지내고 있습니다. 또 동아일보는 소위 논설위원이라는 자가 나서서 윤석열 내란이다, 이렇게 또 지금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뭐 중앙일보는 말할 것도 없죠. 지금 조선, 동아, 중앙, 소위 조중동 셋 다 도를 넘어도 요즘 한참 넘고 있습니다. 한 10년째 저런 행태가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미 소위 조중동은 우파 언론 또는 보수 언론이라고 볼 수 없는 그런 이미 강을 넘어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느 선이 있는데 그 선을 넘어도 많이 넘었습니다.
이인제 전 의원은 이어서 이는 언론의 정도가 아니다. 언론이 비평에 머무르지 않고 정치를 하고 싶으면 정당을 만들어야 한다. 그리고 자기들 주장을 대변할 인물을 내세우면 된다. 국힘은 보수 언론의 하수인이 아니다. 또 하수인이 되어서도 안 된다. 언론은 스스로 부끄러움을 알아야 할 것이라고 질타했습니다. 그는 또 그들은 국힘 지도부가 이번 지방선거를 다 망치는 것처럼 비난한다. 물어보자. 이재명이 집권한 지 1년이다. 이재명 지지가 50%를 웃돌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국힘이 언론의 말대로 하면 선거 승리가 확실한가? 한동훈을 제명하면 패배하고 한동훈을 그냥 두면 승리하는가? 어떻게 그런 방정식이 가능한가? 아니면 당내 갈등 요인을 정리하고 반이재명 세력을 통합해 강도 높은 투쟁을 해야만 승리의 길을 열 수 있는가라고 물었습니다. 여러분, 저 조중동 세력의 주장 중에 정말 황당한 게 한동훈을 제명하면 선거에 진다, 소위 뺄셈 정치다 이렇게 말하는데 저들은 한동훈을 품고 가면 오히려 국힘에 투표하지 않겠다고 생각하는 훨씬 더 많은 국민이 있다는 것을 아예 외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들의 주장은 어떤 짓을 해도 한동훈 같은 자를 같이 가고 이래도 소위 전통적인 한국의 우파 보수 시민은 무조건 선거가 되면 국민의힘을 지지해 줄 거라고 생각하는데 세상에 그런 셈법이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명백히 이야기하는데 한동훈을 지지하는 사람들과 한동훈을 반대하는 사람들, 특히 우파나 보수 성향, 자유주의 성향, 국민의힘 지지층 중에 어느 쪽이 더 많습니까? 압도적으로 한동훈을 싫어하고 미워하고 한동훈과 같이 가겠다 하면 차라리 투표를 안 하겠다는 사람이 압도적으로 많은데 산수도 못하는지 황당한 소리들, 정말 헛소리들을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 도대체 머리가 있는 사람들인지 안 그러면 아예 머리가 썩은 사람들인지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최근 조중동은 거의 발악에 가까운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이인제 전 의원은 그러면서 국힘 지도부는 흔들리지 말아야 한다. 오직 자유보수 우파의 가치를 추구하면 된다. 주권자인 국민을 믿고 국민만 바라보아야 한다. 언론의 부당한 공격에 굴복하거나 굴종하는 것은 곧 죽음이고 패배다. 그들의 시비에 침묵으로 대응하면 그뿐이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인제 전 의원은 마지막으로 지금 암담해 보일지라도 반드시 승리의 길은 있다. 비관도 낙관도 금물이다. 무조건 투쟁하라. 승리의 문은 두드리는 자에게 열리는 법이다라고 역설했습니다.
여러분, 이인제 전 의원과 관련해서는 과거 일부 행적 때문에 아주 싫어하는 사람들이 지금도 일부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국민의힘 소위 원로라고 하는 사람들 중에 최근에 이인제 전 의원만큼 똑바른 소리를 내는 사람도 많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얼마 전에 소위 국힘의 무슨 상임고문이니 원로니 하는 자들이 한동훈 안고 가라고 온갖 소리를 했던 거를 아마 잘 기억하실 겁니다. 그런 주장에 비하면 오늘 이인제 전 의원이 아주 작심하고 소위 조중동의 헛소리를 질타하고 그런 거에 국민의힘 지도부가 휘둘리지 말고 제대로 길을 가라 이렇게 말하는 게 훨씬 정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홍준표 전 대구시장도 오랜만에 옳은 소리를 하나 했습니다. 홍준표 전 시장은 오세훈에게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홍 시장은 박근혜 탄핵 때 바른정당 만들어 폐악질 부리던 자들이 똑같은 짓을 반복하는구나. 그런 배신자들이 선거를 핑계로 또 분탕질 치는 당이 무슨 미래가 있고 대안 세력이 될까? 서울시장 4번이나 했으면 그만 자족하거라. 4번 할 동안 늘 좋은 분위기 속에서 당덕으로 당선되었으니 이번에는 당덕 보지 말고 네 힘으로 한번 해봐라고 오세훈에게 촉구했습니다. 홍 시장은 또 바른정당 만들어 폐악질한 것보다 더 나쁜 짓이 비열하게 숨어서 윤통과 당 인사들 비난 여론 조성한 드루킹 여론 조작질이다. 그건 명백한 범죄행위다. 그거 옹호하는 시간에 한 사람이라도 더 서울시민 만나라. 내가 보니 요즘 하는 짓마다 헛발질이다라고 오세훈에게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홍준표가 때로는 참 황당한 소리도 하지만 또 때로는 이렇게 올바른 소리도 합니다. 올바른 소리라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어서 여론조사 결과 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는 6월 지방선거에서 지지하는 정당 후보를 물었을 때 집권여당인 더불어민주당 후보와 제1야당인 국민의힘 후보가 오차 범위 안에서 팽팽한 접전을 벌이고 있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론조사 전문기관인 여론조사 공정위 펜앤마이크 의뢰로 지난 1일과 2일 이틀간 전국에 거주하는 만 18세 이상 남녀 1000명을 대상으로 지방선거 지지정당 후보를 조사한 결과 더불어민주당이 39.6%, 국민의힘이 39.7%로 나타났습니다. 거의 같은 수준이지만 그래도 국민의힘이 0.1%포인트 높게 나왔습니다. 한동훈 제명 이후에 오히려 국민의힘 지지율이 높아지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역별 지지율은 서울은 민주당이 37.9%, 국민의힘이 38.3%로 팽팽하지만 국민의힘이 조금 더 높았고, 경기 인천도 민주당이 40.2%, 국민의힘이 42.0%로 역시 국민의힘이 조금 더 높았습니다. 또 대전, 세종, 충남북, 충청권은 민주당이 37.6%, 국민의힘이 39.6%였습니다. 광주, 전남북, 전라도 지역은 당연히 민주당이 67.7%, 국민의힘이 18.9%로 민주당이 압도적으로 우세했고, 대구, 경북은 민주당 32.0%, 국민의힘이 42.6%, 부산, 울산, 경남은 민주당이 30.8%, 국민의힘이 46.7%였습니다. 강원, 제주는 민주당이 33.7%, 국민의힘이 42.9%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번 조사 결과에 따르면 지역별로 보면 호남 지역을 제외하고는 모두 조금씩이라도 국민의힘이 앞선 것으로 나타나서 한번 해볼 만한 지방선거가 될 수도 있어 보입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전해드릴 소식은 국민의힘 원외 당협위원장 협의회가 친한계, 친한동계인 정성국 국민의힘 의원의 사퇴를 요구했다는 소식입니다. 국민의힘 원외 당협위원장 협의회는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의원총회에서 정성국이 조광한 최고위원에게 보인 태도를 문제 삼아서 140여 명 원외당협위원장 전체에 대한 모욕이라고 규정했습니다. 조광한 최고위원은 현재 국민의힘 경기도 남양주 병 당협위원장입니다. 이번 입장문에는 139명인 현재 원외당협위원장 가운데 78명의 당협위원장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원외 당협위원장들은 조광한 최고위원이 의원총회에서 정성국으로부터 의원도 아닌 것이 감히 어디라고 하는 취지의 발언을 들었다는 주장을 근거로 이번 사안을 정당 질서의 근간을 훼손한 정치적 폭거라고 규정했습니다. 이어서 정성국이 13살이나 차이나는 인생 선배이자 당 지도부 일원에게 보인 무례함은 천박한 특권의식의 발로라고 비판했습니다. 또 정성국이 조광한 최고위원을 겨냥해 올린 페이스북 게시글을 두고 언론 플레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원외당협위원장들은 정성국 의원이 사실관계를 교묘히 왜곡하며 본인이 마치 피해자인 양 언론 플레이를 시작했다면서 본인의 무례함과 폭언은 쏙 뺀 채 오히려 조광한 최고위원을 막말 가해자로 둔갑시켜 언론에 유포하는 그 비급한 행태는 정치적 검도를 넘어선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원외당협위원장협의회는 정성국이 일부 언론을 통해 조 최고위원을 향한 2차 가해를 이어가고 있다며 해당 행위라고 경고했습니다. 이들은 가해자와 피해자를 뒤바꾸어 보도하게 만드는 방식은 저열하기 짝이 없는 구태 정치의 전형이라면서 동지를 사악하게 음해하고 2차 가해를 일삼는 행위는 당의 결속을 해치는 명백한 해당 행위라고 강조했습니다. 아울러 국회의원 배지를 천상의 계급장으로 착각하는 천박한 특권의식을 버리라면서 정성국의 국회의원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협의회는 국회의원 자리는 당원들의 피와 땀 위에 세워진 책임의 자리이지 동지를 멸시하고 갑질을 일삼으라고 준 벼슬이 아니다라면서 정 의원은 이번 사태에 책임을 지고 즉각 의원직을 사퇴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이어 동지를 짓밟고 당원들을 유권자의 미미한 존재로 여기는 정 의원은 더 이상 우리 당의 이름으로 의정활동을 할 자격이 없다면서 진정성 있는 사과와 함께 책임 있는 행동을 보이지 않는다면 우리는 당원들과 연대해 끝까지 정치적 윤리적 책임을 물을 것임을 분명히 밝힌다고 강조했습니다. 여러분, 정성국이 부산이 지역구죠. 여기 원래 원영섭 변호사가 아주 열심히 활동을 했던 곳인데 한동훈이 지난 총선에서 경쟁력 있는 원영섭 변호사를 아예 컷오프 시켜버리고 초등학교 교사 출신이죠. 아마 정성국이. 그리고 무슨 교총 활동을 한 모양인데 정말 뭐 아무도 알지 못했던 정성국을 아주 낙하산 공천, 단수 낙하산 공천을 시켜서 국회의원 배지를 달게 해준 그런 지역입니다. 한동훈이 그런 식으로 낙하산 공천한 사람들 중에 요즘 눈살 찌푸리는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이 한둘이 아니죠. 뭐 정성국도 그렇고 박정훈도 그렇고 그리고 비례대표들 무슨 한지안이 뭐 참 그런 사람들이 요즘 하는 짓들 보면 정말 한동훈이 얼마나 지난 총선에서 비대위원장 겸 선대위원장으로 선거 정권을 잡고 전행을 휘둘렀는지 그리고 얼마나 속말로 개판을 쳤는지를 우리가 지금 확실히 알 수 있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권순활TV였습니다. 고맙습니다.